파주에 아주 얼큰 칼칼한 해장국 맛집이 있다 하여 다녀왔습니다. 팔팔 끓는 빨간 모습이 아주 얼큰해 보이고 예술이죠. 이곳은 파주시 신촌동에 위치한 여명 양평 해장국입니다. 평소에 빨간 음식은 다 좋아하는 편인데 어떤 해장국인지 궁금해서 한번 다녀와 봤어요. 자, 그럼 구독, 좋아요 받고 파주 일산 맛집 리뷰 한번 시작해 볼까요? 버터킹 빵공장이라는 큰 간판 옆에 있는 여명 해장국 주차는 앞에 넓게 하시면 되고요. 배고프니까 어서 들어가 보시지요. 전 손님이 없는 시간에 방문했습니다. 메뉴를 보겠습니다. 다른 집들과 비슷한데 저는 방문 이유인 얼큰 양평 해장국을 주문했습니다. 가게엔 수많은 사인이 있었는데요. 눈에 띄는 게 송승헌님이 다녀갔네요. 그리고 국밥의 왕인 김준현님이 다녀가셨더라고요. 국밥 진짜 맛있게 잘 드시는데 <laughs> 해서 이 집의 얼큰 국밥 맛이 더욱 궁금해졌습니다. 가게 내부는 널찍했고요. 햇살이 잘 들어오는 게 아주 기분도 좋더라고요. 테이블엔 찍어먹을 간장 소스와 고추기름, 그리고 종이컵, 소금, 후추 등등이 있었습니다. 주문한 지 얼마 되지 않아 얼큰 양평 해장국이 나왔습니다. 딱 봐도 얼큰 칼칼해 보이죠. 안에는 여느 해장국집 가도 볼 수 있는 내용물들이 들어있었네요. 과연 이 국물의 맛은? 얼큰해요. 반찬으로는 무김치, 열무김치, 다진 고추, 절인 고추, 공깃밥 이렇게 준비되어 있었고요. 밥을 떠서 빨간 국물에 적셔서 이렇게 한번 먹어볼게요. 오, 역시 흰쌀밥과 빨간 맛의 조화, 이러 말할 수 없겠죠. 내용물도 신선해 보이는 게 무난하게 맛있는 정도였습니다. 근데 이곳이 특별한 맛일까 고민에 빠져봤는데 그렇게 특별함은 없는 평범한 느낌이었네요. 빨간 맛이 자극적일 줄 알았는데 자극적이기보단 시원 칼칼한 그런 해장국 맛이었고요. 든든하게 나쁘지 않게 속을 채울 수 있는 그런 맛이었습니다. 맛있어서 다음에 또 꼭 찾아와야겠다 보다는 지나가다 생각나면 한 번쯤 들릴 만한 정도의 맛인 것 같았고요. 하지만 이건 지극히 저의 개인적인 의견이니 궁금하신 분들은 한번 방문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날 제가 너무 배가 고픈 휴일 아침이었는데 아침에 든든하게 한 끼를 빨갛게 잘 해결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네요. 자, 그럼 오늘은 영상은 여기까지. 이쌍쌍 구독, 좋아요 해주시고 다음 파주 일산 맛집도 구경하러 놀러오세요. 그럼 여러분 안녕!
Dancing in my room, swaying my feet, trying to get you love and a kiss on the cheek.